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을 하라와 하지 말라의 명령으로 나누어지는데요. 특히 하지 말라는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화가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 하지 말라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잠언서 이십 장 십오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너는 악을 갚겠다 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 길을 알 수 있으랴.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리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라와 하지 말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지 말라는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보증을 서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날에도 타인의 보증을 섰다가 패가망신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잠언서는 보증을 서지 말라고 여러 차례 경고했는데요. 타인을 위해서 보증 서는 자는 손해를 당하게 될 것이라고 십일 장 오 절에서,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는 자는 지혜 없는 자라고 십칠 장 십팔 절에서 말씀했습니다. 상대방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빼앗겨도 좋을 만큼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보증 서는 것이 어리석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보증을 서는 사람들은 대부분 보증의 대상자가 절대로 자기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리라고 믿고 보증을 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잖아요. 의도적으로 보증 선 사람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경우도 있고, 의도하지 않았지만 상황이 안 좋게 흘러가면서 큰 피해를 낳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누구나 자기 앞길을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계획대로 되지 않은 것이 인생입니다. 많은 사람이 이러한 객관적 사실을 무시하고 타인의 보증을 서서 스스로 망하는 길로 걸어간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미래도 책임질 수 없는 인간이 타인의 미래를 보증한다는 것 자체가 주제넘는 행동입니다. 성도는 보증을 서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낭패를 자초하는 어리석음은 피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십 절에서 부모를 저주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십계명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자에게 장수의 복을 약속하셨는데요. 본문에서는 부모를 저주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부모를 저주하는 자들은 부모가 부모 노릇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지 못하겠다고 변명하기도 하는데요. 그들은 다른 부모들과 자신의 부모를 비교하면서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즉, 주관적인 판단으로 부모의 권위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모에게 생명 창조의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자녀에 대한 부모의 권위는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절대적 권위입니다. 부모가 생명 창조 역할을 대리했기 때문에 자녀가 부모를 저주하는 것은 하나님을 저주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복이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세 번째, 하지 말라는 저울추를 속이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세상에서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타인을 적당히 속이는 것을 지혜롭다고 여기기도 하는데요. 법의 테두리 안에서 사람들을 적당히 속여 이득을 얻는 것을 머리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는 이러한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정직하게 살아야 할 신분입니다. 다 속여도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다 피해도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 없습니다. 정직한 길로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구원을 얻지만 사악한 자들은 결국은 멸망이라고 경고합니다. 성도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정직하게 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하나님의 소유요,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 당신의 백성에게 주신 지혜의 말씀입니다. 성도의 삶은 사실 단순한 것입니다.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으면 하지 않는 것이고, 하라고 말씀하셨으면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이 금하신 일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부모님의 말씀만 어겨도 나쁜 것들이 줄줄이 일어나는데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되면 얼마나 많은 고통을 자초하게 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요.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 약속하신 말씀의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단순하게 살아가세요. 어린아이처럼 하라고 하는 말씀은 순종하고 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은 금하십시오. 그리하면 이게 여러분과 저에게 다 복이 될 것입니다. 이 귀한 복을 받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